안녕하세요. 이번 시간은 HMI 편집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HMI 편집은 여기 보이는 화면을 수정하는 겁니다. 여기 모드 변환 버튼도 있고, 스타트, 스톱, jog 이동 버튼, 여러 가지 버튼이 있는데, 이런 버튼들을 추가하고 삭제하고 또 필요한 버튼들을 넣어서 만들 수 있는 그런 것을 HMI 편집이라고 합니다. 자, 먼저 HMI 편집을 하기 위해서는 HMI 에디터를 받아야 됩니다. 에디터가 있어야 되겠죠. 에디터는 이제 저희 홈페이지에 보시면 네이버에 씨에스캠을 검색하시면 씨에스캠 보이죠? 여기서 CNC 사업부로 들어가서요. 자료실, 이 운전 소프트웨어 두 번째 페이지에 보시면 여기 2번 프로그램 CNC 프로그램 HX 1.5, 2.0 통합 HMI 편집기 여기 있습니다. 여기 들어가서 위에 두 개는 이제 매뉴얼이고요. 제일 밑에 있는 이게 HMI Edit, 이 파일이 편집기 프로그램입니다. 저장. 압축을 풀고, 압축 풀면은 이제 기본적으로 파일이 이렇게 있는데요. 편집을 하려고 하는 파일을 여기 패키지 폴더 안에 넣어 주셔야 돼요. 패키지 폴더. 자, 간단하게 가면, 자, 여기 있는 이 파일을 패키지 폴더에 넣어 볼게요. 먼저 이름을 새로 하나 설정할게요. 오늘 날짜가 0327 테스트 테스트 하고, 이 안에는 이 파일을 다 넣어도 되는데 필요가 없고요. 데이터 폴더하고 시스템 폴더 두 개만 넣으시면 됩니다. 이렇게. 여기 실행하면은 이 파일을 실행하면 되는데요. 저희가 이 프로그램이 HX 프로그램하고 편집기 프로그램하고 이제 윈도우 XP에서만 지원을 해요. 그래서 여기 가상 윈도우 쪽으로 제가 옮길게요. 이 프로그램 내리고, 자, 그럼 여기 있습니다. 여기 프로그램 실행하고 여기 보면 이제 soft CNC EXE 파일, 이게 실행 파일입니다. 실행. 여기 보면은 이제 좀 전에 폴더 만든 이름이 나오고요. 코리아하고 ENG가 있는데 우리는 이제 한글로 쓰기 때문에 코리아로 선택하고 OK를 누르면 됩니다. 그러면 조금 전에 여기 밑에 있는 화면과 똑같은 화면이 나왔죠. 여기 있는 화면하고. 자, 여기서 보시면은 이제 메인 화면이 있고 soft OP 쪽 화면이 있습니다. 여기 보시면 지금 이 아이콘들이, 버튼들이 선택이 안 되죠. 왜 그러냐면 이 보면 여기 지금 common 여기 선택되어 있어요. 이거는 여기 있는 그 카테고리는 각 화면에 대한 이제 선택하는 화면에 대해 선택하는 거예요. 그리고 여기 오른쪽 편하고 밑에 있는 이 soft OP 버튼은 모든 화면에서 보여야 되기 때문에 여기 제일 밑에 뭐 공통 화면이라고 있어요. 공통 화면은 모든 화면에서 다 보이는 화면입니다. 이 위에 있는 화면들은 각 선택된 화면에서만 보이는 이제 화면이고요. 그래서 soft OP들은 공통 화면에서 여기를 클릭하고 이 안에서 작업을 합니다. 이제 선택이 되죠. 간단하게 이제 버튼 만드는 걸 알려드리겠습니다. 여기 보면은 이제 버튼을 만들려고 하면 여기서 오른쪽 클릭해서 여기는 soft OP입니다. Soft OP 객체 추가 버튼 해서 아무렇게 드래그해서 버튼이 하나 만들어집니다. 이 버튼을 이제 속성을 부여해야 되는데 더블 클릭하거나 오른쪽 클릭해서 속성 이걸 누르시면 이 버튼에 대해서 속성을 부여할 수가 있어요. 여기 보이면 이제 X, 보통 저희는 이제 이 버튼들을 X로 입력하거든요. X. 그래서 map 번호는 보통 soft OP는 200번부터 저희가 그냥 써요. 뭐 약속된 건 아닌데 보통 200번부터 해가지고 255번까지 그 정도로 나눴습니다. 여기 보시면은 이제 예를 들어서 여기 cycle start 이 버튼을 한번 속성을 볼게요. 여기 보시면은 맵 번호가 201번, 마스크가 이제 뭐냐면은 이게 0이면 x201.00이 이 버튼을 누르면은 high가 된다는 거예요.
그리고 map offset이라고 있는데 16이라고 했는데 이거는 201.00에 플러스 16비트 16한 값을 one pulse로 살리는 거예요. 그러면은 여기서 201.00에서 16을 더하면은 201.10이 되는 거예요. 이 버튼을 누르면 201.10이 one pulse로 한 번만 살게 돼요. 그리고 여기 보면은 이제 이건 toggle 옵션인데 한번 이제 이거를 이렇게 하면은 한번 누를 때 다운으로 유지되고 이걸 하면 up으로 유지되고 그런 기능입니다. 보통 저희는 그냥 사용을 이 버튼에서는 사용하지 않고요. 그리고 여기는 이제 테두리 종류, 테두리를 쓸 건지 말 건지 하는 거고요. 이건 XY 위치, 이 버튼의 가로폭, 높이, 뭐 글자 크기, 텍스트 내용, 그리고 뭐 글자색, 바탕색, 눌러졌을 때 글자색, 바탕색. 그리고 이거는 이제 이 <clears throat> soft OP 버튼에 이제 그림 파일을 넣었어요. 이 자체적으로는 이제 그림이 안 들어가는데 여기서는 그림을 만들 수가 없어요. 그래서 외부에서 그림 파일이나 포토샵에서 이런 스타트의 그림 파일을 버튼을 만들어서 미리 저장을 해놓고 여기서 이제 불러와 쓰는 겁니다. 주의할 거는 이제 그림 파일하고 이 버튼 크기하고 똑같아야 된다는 거예요. 여기 보시면은 이제 똑같이 한번 만들어 볼게요. 여기다가 스타트 버튼에다가 여기서 똑같이 x201 0 16 폭 100 높이 70. 만약 여기다 글자를 적으면 이런 식으로 글자가 생겨요. 근데 여기서 보면은 여기서 이제 이렇게 하면은 이제 기본 버튼, 그림이 없는 기본 버튼이죠. 이렇게 하면 좀 허접해 보이는데 이렇게 그림을 넣고 싶으면 이렇게 BMP 파일 클릭해서 미리 보기 하시면 여기 스타트 버튼이죠. 이 그림 파일은 어떻게 넣냐면은 아까 제가 데이터 폴더를 넣었잖아요. 패키지 폴더 안에 데이터 폴더 안에 보면 이제 ENG 폴더, KUR 폴더가 있는데 한글 사용하시면 KUR 폴더를 여시면 되고요. KUR 폴더 안에 보면 BMP 폴더라고 있어요. 여기에 이제 넣고 싶은 그림 파일을 만들어서 넣거나 아니면 여기 있는 그냥 그림 파일을 사용하시면 됩니다.
다시 여기서 이거 똑같이 만들어 볼게요. 스타트. 여기 있죠. 먼저 제가 여기서 위에 있는 이제 BMP file name 이거 선택했죠. BMP 파일을 두 개를 선택할 수가 있어요. 위에 있는 이제 BMP 파일은 평상시 오프되어 있을 때 표시되는 그림 파일이고, 다운 BMP 파일은 이제 눌러졌을 때 보여지는 그림 파일입니다. 그러니까 평상시에 제가 그림 파일을 선택했으니까 평상시엔 이거죠. 그 다음에 눌러졌을 때의 그림 파일은 요겁니다. 이렇게 똑같이 나오죠. 이렇게 확인 누르면 되고요. 그리고 보면은 여기 보면 조금 여기 안 맞죠? 제가 폭은 100에 70이 똑같이 맞췄는데 이게 조금 안 맞잖아요. 이건 왜냐면은 이 안에 글씨가 들어있어서 그래요. 그림 파일을 넣을 때는 이제 글씨를 지워주시면 딱 맞 떨어지고요. 만약에 그림 파일보다 이 버튼이 크면은 이런 식으로 좀 이렇게 되고요. 아예 그림 파일보다 버튼이 작아지면 아예 그림 파일이 안 나옵니다. 그래서 글씨하고 버튼 크기하고 그림 파일을 똑같이 맞춰주는 게 이제 중요합니다. 이제 이렇게 하면 이제 버튼을 만들고요. 이런 식으로 이제 버튼을 만들 수가 있고요. 요거를 이제 실제 프로그램 적용을 하려고 하면 일단 저장을 합니다. 저장. 그리고 저장을 하면 아까 폴더가 아까 만들었던 0327 테스트 폴더 안에 저장이 됩니다. 그리고 실제적으로 이제 저장된 폴더는 데이터 폴더 안에 있는 KUR 폴더 안에 있는 이제 이 폴더들인데, 모르겠으면 그냥 여기서 데이터 폴더를 다 복사하셔도 되고요. 실제적으로는 KUR 폴더 안에 이제 HMI 데이터 L이라는 폴더에 여기다 저장이 됐어요. 그래서 일단 모르겠으니까 다 폴더 전체를 다 복사를 하겠습니다. 데이터 폴더 복사해서 아까 제가 실행한 HX 프로그램이 이겁니다. HX 1.14, 2.0. 이 기존 이제 데이터 폴더를 제가 백업을 하나 해볼게요. BNCK 폴더 이름을 딴 데 쓰고 있나 봐요, 이게.
이게 VMware를 쓰다 보면 윈도우하고 이제 같이 쓰다 보니까 폴더 이름이 잘 안 바뀌어요. 하나를 꺼야지 잘 통이 되는데, 안 바뀌네요 지금. 그러면은 제가 하나를 복사를 해놓고 덮을게요. 자, 4번 하나 만들어줬고, 다시 아까 패키지 폴더 안에서 데이터 폴더 복사해서 복사, 여기에 붙여넣기. 자, 실행해 보겠습니다. 확인 눌러주시고요. 자, 여기 생겼죠? 스타트 버튼. 이 버튼이 이제 또 작동을 하죠. 똑같은 버튼을 만들어 가지고 스타트, 스톱. 이 버튼은 이제 여기서 접점이 뭔지 확인하려면 유지보수 들어가서 패스워드 1004 하고 엔터 치고 진단 정보에 가보시면 XY라는 이제 탭이 있어요. 아까 제가 200번대 soft OP 버튼 거의 200번대 이후로 한다고 했잖아요. 쭉 내려보시면 네, 여기 있죠. 자, 눌러볼게요. 여기 살죠. 눌렀다 뗐다 하면 살죠. 여기 이 맵을 읽는 방법은 여기 제일 첫 번째 살았잖아요. 제일 첫 번째, 그리고 여기 x201이라고 되어 있죠. 그러면은 x201 점, 그 다음에 여기서부터 0번부터 시작해. 16진수로 해가지고 0, 1, 2, 3, 4, 5, 6, 7. 그 다음에 그 다음 번째는 이거죠. 여기 보시면 8부터 1F까지입니다. 8, 9, A, B, C, D, E, F. 여기는 여기 보시면 10부터 x201.10, 11, 1, 2, 3, 4, 5, 6, 7. 여기는 X201.18, 19, 1A 쭉 가다가 끝에는 1F 이렇게 읽어집니다. 보시면 다시 눌러보면 여기 보시면 여기 이 부분을 잘 보시면 아까 16비트 offset 했잖아요. 여기 이 비트는 누르고 있는 동안은 살아있는데 여기 이 비트는 one pulse 잠깐 살아다 죽어요. 눌러볼게요. 보이십니까? 잠깐 살아다 죽는 게 보이죠? 그래서 여기 있는 이제 버튼에 이제 몇 번인지 번지수를 확인했어요. X201.01. 그럼 PLC에서 이걸 한번 확인해 보려면 유지보수의 PLC 보기. 그러면 여기서 X201.01, 아, 00이겠네요. 00. 죄송합니다. 제가 아까 좀 설명을 잘못 드렸네요. 여기 01이 아니라 00입니다. 201.00. 201.00 여기 있죠? 누르면은 여기 신호가 들어오는 게 확인이 되죠. 네, 이상 HMI 편집기에서 버튼 만들기에 대해서 설명하였습니다. 감사합니다.